어서 오세요. 쇼호스트 장영선이고요.
안녕하세요. 박신혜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께 와, 이렇게 예뻐도 될까라고 하는 스텐 용기, 밀폐 용기 소개를 해드릴 텐데 브랜드는 일단 키친아트예요. 뭐 키친아트 하면 주방용품의 강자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요. 그런데 더 예쁘게 나온 저희가 최신상의 컬러 스텐 용기를 오늘 공개합니다.
네. 어머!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 컬러로 되어 있어요.
오, 예쁘다. 진짜 예쁘다.
스텐 용기가. 이야, 이렇게 다.
네.
지금 민트 컬러, 아이보리 컬러, 핑크 다 챙겨드리고 있고요.
핑크 컬러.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받아보셨을 때 여러 가지의 부분으로 당연히 밀폐 용기는 지금쯤 무조건 잘 쓰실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있는 용기를 조금 정리를 해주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오늘 아침에 오이 하나 이렇게 했는데 친정엄마가 여기다 이런 데다 담아, 아니 용기가 없어서 여기다 담아놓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근데 왜 그동안 그렇게 아끼면서 우리가 살고 있었는지 분명히 여기 하나 떨어졌습니다.
그쵸.
여기 하나 떨어졌어요.
약해서.
떨어졌는데 잘 되지도 않고 여기 막 떼껴 있고 이게 지금 몇 년을 쓰든 뭐 잠깐 뭐 엊그저께 1년을 썼든 엊그저께 썼든 간에 일단 때부터 해서 뭔가를 담아놔도 깨끗하다는 느낌도 안 들고 이러니 살림을 해도 티가 안 나고 살림하는 것 자체가 이제는 지겹고 일이 된다.
그쵸. 그럼요. 그럴 때 주방용품 하나만 딱 바꿔주셔도 기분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게 네. 가사노동하는 그런 게.
보세요.
그렇다고 스테인레스 위생적인 건 알고 있지만 쓰면 쓸수록 왜 얘는 자꾸 처음과 다르게 탁해질까? 라는 생각 들지 않으셨어요?
들죠.
좀 전에 보셨겠지만 예쁜 밀폐 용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머, 키친아트.
키친아트 컬러 스텐 용기.
어우.
견고해요, 굉장히.
홈앤쇼핑에서는 처음으로 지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안에는 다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고 밖에는 지금 여기 보신 것처럼 하이브리드 세라믹 코팅입니다.
네.
용기마다 다 반짝반짝한데 혹시나 이게 이렇게 부닥쳤을 때 흠집이 생기는 건 아닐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큼의 오히려 진짜 왜 유리알처럼 잘 광택도 나 있는데 이거를 굉장히 유지를 잘하면서 쓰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 특히나 모서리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또 이런 그 뭐랄까 전체적으로 도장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떨어지거든요.
그쵸. 네. 아, 긁히고요.
긁히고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안에 속살이 보이게 되는데 워낙 잘 마감이 되어 있어서 그 하이브리드, 그냥 일반적인 세라믹 코팅이 아니라 하이브리드 세라믹 코팅이 되어 있어서 더 오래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위생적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100% 국내 생산에다가
그럼요. 그쵸. 포스코 정품의 304 스테인레스 사용하고 있고요. 뭐 뚜껑 같은 부분도 탈부착이라서 힌지 뭐 떨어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트라이탄 소재의 도면 구조로 정말 거의 완벽에 가깝게 만들어냈어요.
네. 그러면 아, 당연하죠. 제가 그러면 잠깐 보여드리면서 할게요. 우리 이걸 쓰면서도 이거 여기에서 얘기가 다 끝납니다. 제 이름 장, 이렇게 보통 이렇게 써놔요.
근데 써놓고 있다가 지운다. 물론 지워는 지죠. 이게 지금 유성이 아니거든요.
네.
지워는 집니다만은 아, 지워져도 뭔가 이렇게 자국이 안에서 계속 이렇게 좀 남아있잖아요.
자국이, 예. 떼낀 것처럼.
근데 우리는 이 떼낀 거를 계속적으로 씁니다.
예. 그쵸.
열심히 박박박 문지르면은 결국 수세미가 와야 되니까. 여기 흠집 생기는 게 싫으니까.
너무 싫죠.
자, 그러면 여기에 보여드릴게요. 자, 똑같아요. 장영서, 아우, 막 이렇게 합니다.
<laughs> 지저분해져 있어도요.
그쵸?
걱정하지 마세요.
자, 시간이 좀 흘러요. 마르게끔. 근데 싹 하면 깨끗하게.
자국 하나 안 남죠.
네.
그러니까 손자국 같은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거예요.
오히려 반짝반짝하면서 이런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다 쓸 수 있는 하이브리드형 세라믹 지금 스텐 용기입니다.
그쵸?
한 번 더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홈앤쇼핑에서는 처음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살림이라는 게 하면 할수록 어렵다는 생각보다도 아니 내가 먹는 밥이라도 내가 먹는 반찬이라도 좀 예쁘게 보관하고 싶잖아요.
예. 그럼요.
네.
하이브리드 세라믹 코팅에 여기에 파스텔 컬러를 입힌 게 바로 키친아트의 기술력이고요. 유해물질 테스트부터 해서 내한, 내열 테스트 기본적으로 완료됐죠.
네.
염수 분무 테스트까지 완료, 항균 처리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네. 이 부분 실리콘 고무 패킹이다. 트라이탄 소재의 뚜껑이다. 이 뚜껑만 보시더라도 트라이탄 소재라는 게 일단 단단하게 이 트라이탄 소재가 굉장히 위생적이고 오래 쓸 수 있고 그런 부분도 아실 겁니다.
단단하죠. 맞아요. 젖병 소재로 쓰이죠.
요게 지금 뚜껑이에요. 뚜껑도 흠이 좀 덜 가게끔 거의 뭐 유리 같은 반투명의, 아니 투명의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투명하죠. 예.
그리고 하나 더 아까도 보셨지만은 이런 부분이 자꾸 떨어집니다. 떨어져서 없는 상태로 사면으로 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거는 개인적으로 그냥 떨어질 수 있게끔 설거지하기도 좋고 하나 더 요 안쪽에 있는 이 부분 패킹 있잖아요.
네. 네.
이것만 따로 우리가 또 어떻게 보면 설거지하려고 쓰는데 요거는 다 실리콘으로 돼 있어요. 위생은 위생, 뚜껑의 위생 기본적으로 여기에 있는 위생도 기본적으로.
그쵸.
그리고 밀폐력은 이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기본이죠.
밀폐력은 그냥 딱딱 닫아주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께서 와, 짱짱하다.
네.
네.
정말 그걸 경험해 보실 수가 있으신 거고요. 그러면서 지금 밀폐력은 기본이고 여기에 플러스 컬러까지 입혀졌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파스텔 톤 입히는 게 쉽지가 않대요.
자, 그러면 네.
저희 예쁘게 보여드립니다.
자, 밀폐력은 어떻게 됐는지 화면으로 저희가 좀 준비를 한번 해봤다고 하니까 밀폐력 그 시연도 되어 있잖아요.
네.
아까 해봤을 때 어떠셨어요?
당연하죠. 아, 정말 깜짝 놀랐는데 혹시 안 되면 어떨까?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솜사탕을 안에 넣었어요. 근데 이 상태로 물에 첨벙첨벙 아무리 물에 적셔도 끄떡없습니다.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안에 들어있는 게 솜사탕이에요. 그래서 물에 닿으면은 바로 녹을 수밖에 없는 솜사탕인데 밀폐력은 정말 짱짱하게 믿어보시면 돼요.
중요한 건 여러분은 밀폐 용기를 사시는 거잖아요. 밀폐 용기가 이렇게 예쁘게 도장이 아주 깨끗하게 도장이 아니죠.
아, 진짜 예쁘다.
코팅이죠.
예술 작품 같아요.
세라믹 코팅으로 되어 있는. 지금부터 구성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무엇을 담든 간에 밀폐력 걱정하지 마. 키친아트입니다. 400ml. 그리고 400ml.
또 400ml.
자, 오늘 받아보시는 솔직히 이 정도의 가격이라면 저는 굉장히 가격이 좋다고 생각하시거든요. 450ml, 650ml, 그리고 1000.
50ml. 1000.
이제부터는 대용량으로 갑니다.
오.
대용량 사이즈가 무려 5개나 되고 있는데 색상별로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으실 거예요.
네. 아, 너무 예쁘다.
1000, 1750, 2000, 그리고 1400, 2900, 그 다음에 3700까지.
또 1400. 완전 대용량.
손잡이형으로, 핸들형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고 그 외에 스테인레스 접시도 필요하신 분들 이거는 뭐 가져다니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이즈별로. 맞아요.
네.
반찬도 더 예쁘게 담아서 드실 수가 있는 거 4종을 또 챙겨드릴 거고요. 우리 집에 이렇게 예쁜 컬러 스텐 있으세요? 오늘 구입하세요.
없죠.
뭐 하나 담더라도요.
어우.
그냥 예술 작품 같아요.
그러니까 바로바로 꺼내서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플레이팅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 자체예요.
스텐 용기에 신개념이 될 수 있고 위생도 챙길 수 있고 하나 더 반짝반짝하게.
네.
이거 잘 안 떨어져요? 흠집 잘 안 생겨요?
그쵸.
걱정하지 마세요. 그 기술력 없으면 키친아트에서 이렇게 여러분께 선보이지도 않았을 겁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가격 확인하시고 색상은 어떻게 하죠?
네. 색상! 저희가 한 가지 컬러만 담아드린 게 아니라 지금 베이지 컬러부터 해서 스카이 블루, 핑크 컬러 이렇게 세 가지를 다 조합을 해서 보여드리고요. 처음으로 공개하는데 7월 딱 한 번 있는 생방송입니다.
네.
지금 보셨다면 잡으셔야 돼요.
자, 다양한 사이즈가 있는 1번 총 14종의 구성이 인기가 많네요. 이젠 주방의 환경을 바꿔주시고 위생은 기본적으로 챙겨드립니다. 키친아트 저희가 컬러 스텐 용기 선택하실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You can see some clouds above, the rain is falling on the floor. You're just stuck in traffic jam and
아, 진짜 이 영롱한 컬러. 그러니까 일반적인 세라믹 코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세라믹 냄비에서 세라믹 주물 후라이팬 이런 데서 보게 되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밀폐 용기에는 세라믹 코팅이 올 수가 없었다. 그만큼 왜 가격 대비해서 너무나 퀄리티가 높은 기술력이잖아요.
맞아요.
네.
굉장히 그 기술력이 적용되어 있고 이 기술력에다가 컬러까지 한 번 더 입혔기 때문에 이게 다른 거예요.
네.
예쁘죠?
그리고 지금 보세요. 요게 다 실리콘.
뚜껑. 네.
뚜껑은 트라이탄 소재, 실리콘으로 다 패킹 마감이 되어 있는데, 저는 그 패킹 마감되어 있는 이 부분도 예전에는 막 김치, 우리가 살림하다 보면 그래요.
아, 예. 물들어요.
김치 뭐 다 껴 있습니다.
맞아요.
근데 그걸 제대로 안 씻으면 시커머시커해지는데 위생은 위생대로 우리가 다 생각한 만큼 평상시에 그렇게 위생 못 챙기고 살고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때 이렇게 우리가 용기라도 조금 더 위생적인 걸 사용해 주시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뚜껑의 힌지 부분도 탈착식이라서 뭐 하나 끊어지거나 금이 가거나 이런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밀폐력 짱짱합니다. 저렇게 사면으로 되어 있으면서 아예 뚜껑 자체에 그냥 밀착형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는 이런 부분과 돔형으로 되어 있어서 밀폐를 안 된다면은 이건 진짜 제일 못하는 거죠.
네. 이름 자체가 밀폐 용기잖아요. 밀폐력 걱정하지 마시고요.
당연해요.
지금 물에다가 담았다가 꺼냈다가 해도 솜사탕이 뭐 하나 녹아있지를 않잖아요.
밀폐력 국물 요리 담기도 좋을 거고, 그리고 스텐 용기이기 때문에 훨씬 더 물배임, 뭐 색배임 이런 거, 그거는 아예 걱정을 안, 이거 스텐입니다.
그쵸? 네, 당연하죠.
근데 우리가 스텐 용기를 쓰면서 예쁜 건 그동안 포기하고 살았다면, 우리 여잔데 주방은 내 건데, 그럼 우리는 얼굴에 왜 바를까요?
네. 맞아요.
예쁘려고요? 아니죠. 그래도 기본적인 걸 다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정말 왜 뭐라 그럴까, 음식도 이쁘게 플레이팅 해놓는 거랑 그 대접받는 기분이 다르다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맛도 다른 것 같고요.
당연하죠.
네.
여기 보세요.
아, 예.
이젠 용기도 색상을 입힙니다. 요즘 냉장고도 컬러 입히고 에어컨도 컬러 입히고 컬러를 다 입히는 시대인데.
오, 맞아요. 가정가구.